자, 이제 특징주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월트 디즈니 장마감 후에 실적 공개를 했는데요. 공개하고 나서 주가 4.5% 하락하고 있는 것까지 확인하고 제가 들어왔습니다. 뭐 월트 디즈니 종합 엔터테인먼트, 뭐 그쵸? 디즈니랜드도 있고 뭐 이러면서 또 이 동영상 스트리밍 서비스 OTT 플랫폼 기업이기도 한데 제가 숫자 말 안 할게요. 매출과 조정 EPS 그냥 시장 예상에 부합했습니다. 근데 시장에서 실망한 거는 요 디즈니 플러스 가입자 수예요. 요게 1억 5,780만 명으로 전분기 때 발표했던 1억 6,180만 명 대비해서 지금 400만 명이나 가입자가 줄어든 것으로 나왔습니다. 그죠? 그러면서 그 이유는 뭐 결국은 뭐 가격 인상 뭐 영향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다만 이거 디즈니 측에서는 뭐라고 했냐면 뭐 광고를 제공하는 모델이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훌루도 있고 뭐도 있고. 근데 그런 걸 빼고 실질적인 핵심 디즈니 플러스의 가입자는 오히려 뭐 좀 늘었어. 오히려 60만 명 늘었어 라고 이야기하면서 뭐 본인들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. 하지만 시장에서는 전체 디즈니 플러스 가입자 수가 3개월 만에 400만 명이 감소한 데 좀 주목하면서 주가는 밀린 것으로 보이는데요. 다만 회사 측에서는 계속 얘기해요. 우리가 그렇게 가격을 인상했지만 그럼에도 가입자 감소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더 적었어. 그래서 가격의 탄력성을 입증했다는 점에서 우리는 기뻐! 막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. 하지만 주가는 밀렸다. 시장에서는 그렇게 평가를 하지 않더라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이칸 엔터프라이지스 15% 급락을 했습니다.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 자, 아이칸 엔터프라이즈는 우리 버크셔 해서웨이와 좀 비슷한 기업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. 투자도 합니다. 기업 사냥꾼으로 칼 아이칸 유명하잖아요. 그 칼 아이칸이 이끄는 기업이죠. 투자도 하고 자동차 비즈니스, 에너지 비즈니스, 뭐 식품 포장 비즈니스를 운영하는 지주사. 그쵸? 그러니까 다른 사업도 하면서 투자로도 유명한 회사가 요 아이칸인데, 근데 힌덴버그 리서치가 우리 얘 공매도 할 거야. 왜? 얘들 자산 가치를 뭔가 과대 계상하고 있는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했었고, 그때 아이칸은 펄쩍 뛰면서 이것들이 공매도에서 이익 벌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약간 뭐 그렇게 얘기를 했었잖아요. 그랬는데 아무래도 실제 그럴 가능성이 있나 봅니다. 검찰에서 실제로 이 아이칸에다가 기업 지배구조라던가 재무정보라던가 이 다양한 정보를 요구를 한 것으로 알려졌어요. 그걸 이제 공시를 한 겁니다. 그러니까 검찰도 그냥 아무 이유 없는데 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이야기가 나오면서 15% 급락을 했는데, 뭐 아이칸에서는 뭐 이건 아니야, 그냥 모함이야 라고 이야기는 하고 있는데 그건 아마 검찰 조사를 통해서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 보니까 이 칼 아이칸이 이 아이칸 엔터프라이즈 지분, 보유한 지분을 담보로 해서 아마 뭐 대출도 받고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들여다봐야 된다라고 좀 나온 것 같으니까 요거는 그 결과를 좀 봐야 될 것 같고, 요 내용 나오고 나서 지금 이달 들어, 이달이라고 해봤자 지금 2주잖아요. 근데 한 37% 하락을 했으니까 뭔가 이런 의혹이 해소되기 전까지는 아이칸 주가는 다소 좀 밀릴 수가 있겠다. 근데 이런 말을 저의 감정을 얘기하면은 뭐 유튜브니까 감정 얘기해도 되겠다. 그죠? 사실 <laughs> 칼 아이칸이 얼마나 얄미운 짓 많이 했어요. 기업 사냥꾼 그잖아요. 기업에 대한 안 좋은 소문 내가지고 인수하고, 그죠? 적대적 M&A 하고, 뭐 어떻게 보면 주주 있으실 꽃이다라고 하면 좀 안 되나? 그래서 본인이 한 대로 받는다라는 걸 이걸 통해서 봤는데, 또 주주분들이 있으니까, 근데 투명하게 해결이 돼야 이 기업이 정말 투자 기업인지 아닌지는 평가가 되는 거는 또 맞는 것 같아요. 그죠? 여기까지 하고 넘어갈게요. 자, 이제 로블록스입니다. 로블록스 7% 주가 올랐습니다. 메타버스 기반의 온라인 게임 플랫폼이죠. 실적 발표했습니다. 매출액 예상보다 좋았고요. EPS는 적자인데 예상보다는 적자폭이 조금 컸습니다. 근데 시장에서 왜 높이 평가를 받았느냐? 이 로블록스에는 일일 평균 활성 사용자가 매우 중요하잖아요. 얼마나 내 플랫폼에 들어와서 내 사이트에 들어와서 사람들이 거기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고 뭐 이렇게 하는지가 중요한 건데, 요게 전년 대비 22% 증가하면서 사상 최고 기록을 했고요. 여기에서 머무는 참여 시간도 전년 대비 23% 늘어나면서 역시 사상 최고를 기록을 했습니다. 회사에서는 우리가 지금 혁신을 통해서 이 예약 성장, 매출을 늘리는데 우리는 집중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매출이 그렇게 늘면은 우리가 지금 비용도 절감하면서 오히려 운영의 효율성이 개선될 것 같아 라고 지금 그 흐름대로 잘 가고 있어 라고 이야기를 좀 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면에 있어서 시장에서는 높이 평가했다 정리가 될 것 같고요. 자, 마지막은 트윌리오입니다. 트윌리오는 클라우드 기반의 통신 소프트웨어 회사인데 요 기업이 한 13% 하락을 했습니다. 뭐 실적을 공개했는데요. 실적은 시장 예상보다 다 좋았어요. 그랬는데 문제는 2분기 실적 가이던스를 시장 눈높이보다 낮게 제시를 한 게 주가 급락으로 이어졌습니다. 어제 에어비앤비도 그랬고 그 전날 페이팔도 그랬고 다 뭔가 좋더라도 향후 전망, 향후 마진에 대한 우려 이런 게 나오면 시장은 좀 예민하게 지금은 반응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만큼 투자 심리가 만든 강세보다는 조금 약세 쪽에 더 치우쳐 있다. 그래서 다 호재 속에서 악재 하나가 나오면 거기에 더 민감하게 반응을 한다. 특히나 이게 미래의 일이라면 더 그렇다. 요즘 이렇게 몇 개의 사례를 쭉 보면서 그런 결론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회사 측에서는 확실히 경기 침체로 기업들이 IT 지출하는 데 있어서 좀 신중한 것 같다. 그래서 우리의 성장성이 조금 위협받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한 부분, 그게 악재로 작용했다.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